에키드나. 살아있었군.
생각보단 늦었는걸, 아브렐슈드.
카제로스님께서 찾으신다.
역시 그분은 다 알고 계시는구나. 그렇지 않아도 찾아뵐 준비를 마친 참이야. 어쩜 넌 달라진 게 하나도 없네? 처음 우리가 만났을 때와 똑같구나. 마치 옛날 같아. 예언은 필요 없어진 거야?
장엄한 예언이 마지막 줄로 접어들었다. 이제는 경솔하게 굴지 않아야 할 것이다.
나는 예전과 달라졌어. 더 이상 실수하지 않아, 아브렐슈드. 배신당하는 것도 아픈 것도 이젠 싫거든. <laughs> 가볼까? 더없이 빛날 혼돈의 시대. 그 거대한 폭풍 속으로.